네, 우리 모두 다 함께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하늘에 있으며 거기로부터 오실 구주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기 때문이니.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그리스도인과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인과 나라. 성도님들 어제 3.1절 다들 의미 있게 잘 보내셨나요? 두산백과에 따르면 3.1절은 한 민족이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여 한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들은 매년 3.1절을 통해 우리나라가 얼마나 소중한 나라인지 되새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요즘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소중한 우리나라를 위해 마땅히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요즘처럼 민감한 시대에 교회가 정치적으로 조심해야 할 것과 또 기억해야 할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나라를 위해 해야 할 것들입니다. 성경적으로 볼 때 우리는 국가를 위해 마땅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과 2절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권면하노니 무엇보다 먼저 간구와 기도와 중보와 감사를 드리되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고 왕들과 권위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할지니 이것은 우리가 모든 경건과 정직함 중에 고요하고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려 함이라. 사실 저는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자주 뜨끔합니다. 저는 가족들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일들을 위해서는 자주 기도를 하는데요. 하지만 누군가가 저에게 나라와 또 정치인들을 위해서 오늘 기도했나요? 라는 질문을 했다면 저는 자신 있게 대답하지 못했을 날이 더 많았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정치적인 상황을 안타까워한 적은 많지만 정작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삶을 살지는 않았던 거죠. 그저 우리가 수요 모임 때 나라를 위해 기도했던 것이 전부였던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평화롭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리기 위해선 대통령과 정치인들과 같은 이런 권위에 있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 명령은 나라와 관련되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명령입니다. 우리 모두 개인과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나라와 또 정치인들을 위해서도 부지런히 함께 기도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요, 우리는 권위를 가진 자들을 존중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7절, 모든 사람을 존경하라, 형제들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왕을 존경하라. 로마서 13장 1절 2절, 모든 호는 더 높은 권력들에게 복종하라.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는 권력은 없나니 현재 있는 권력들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권력을 거역하는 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규례를 거역하는 것이니 거역하는 자들은 스스로 정죄를 받으리라. 디도서 3장 1절 2절, 그들이 명심하여 정사들과 권능들에게 복종하고 행정관들에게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되게 하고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말다툼하는 자들이 되지 말고 오직 부드러우며 모든 사람에게 전적으로 온유함을 보이게 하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나라에서 권위를 가진 사람들을 존중해주고 또 마땅히 따라야 할 때는 따라야 합니다. 물론 성도님들, 이게 쉽지가 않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들을 존중합니까? 존중받을 <laughs> 만한 사람들을 존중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한 수많은 정치인들과 또 대통령들은 솔직히 실망스러운 모습을 국민들에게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가끔씩은 그렇게 많이 공부하고 배우신 분들이 어떻게 저렇게 상식적이지 못하고 또 도덕적이지 못한 언행을 할까라는 안타까움도 다들 한 번씩 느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렇다고 해서 우리까지 예의가 없고 우리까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의무를 외면하고 우리까지 인격과 상대방의 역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 대해 얘기할 때 욕설이나 조롱이 아니라 온유한 자세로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가 그들을 맹목적으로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따른다는 혹은 동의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당연히 목소리를 낼 수 있죠. 예를 들자면 우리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특정 당의 정책을 반대하거나 혹은 지지할 수 있고요. 또 집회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하는 사람들에게 투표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자유와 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꼭 해야 할 것은요, 나라를 위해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마 우리 교회에서 가장 많이 읽는 구절일 텐데요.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네 혼을 다하며 네 생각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가는 명령이니라. 둘째 명령도 그와 같은 것으로 곧 이것이니 너는 네 이웃을 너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것들보다 더 큰 다른 명령이 없느니라 하시더라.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것은 기도와 존중뿐만 아니라 사랑입니다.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진짜 힘있게 영향력을 끼치려면요, 위선이 아닌 꾸밈이 없는 사랑을 주변 사람들에게 일상에서 증거해 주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매일의 삶에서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직장 동료들에게, 지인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챙겨주고 희생적인 사랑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랑으로 복음을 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고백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아, 이스라엘을 위한 내 마음의 소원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는 곧 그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다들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을 줄로 압니다. 그렇다면 우리 앞으로 이 나라와 관련돼서 기도하고 또 존중하고 사랑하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성경적으로 우리나라를 위해 빛과 소금이 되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나라를 위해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다음으로 교회가, 우리와 같은 교회가 정치와 관련하여 좀 조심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회는요, 나라를 너무 소중히 여길 수는 있지만 지나치게 소중히 여기면서 나라를 우상으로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나라를 우상으로 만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나라가 정말 소중하죠. 하지만 만약 누군가 하나님보다 나라를 더 소중하게 여기는 행동을 하면 그건 그의 우상이 되는 겁니다. 우상은 주로 나쁜 게 우상이 되지 않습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우리 마음의 우상은요, 대부분 좋은 것을 너무 지나치게 좋아할 때 우상이 됩니다. 돈? 너무 좋은 거예요. 하지만 지나치게 좋아했을 때 우상이 되는 거고요. 공부 꼭 해야 하고 평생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좋아했을 때 우상이 됩니다. 우리나라? 말해 뭐합니까? 너무 소중하죠. 저는 개인적으로요, 돈이나 공부보다 우리나라가 훨씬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 너무나 존중합니다. 우리나라의 평화, 우리나라의 바른 미래, 우리나라의 바른 교육 앞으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우리의 마음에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겨진다면요, 우리나라는 우리 삶의 우상이 되어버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도님들, 제가 아는 목사님들 중에서 평소 정치 이야기를 잘 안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거짓말에 대해서 설교할 때 어느 집회에서 계수된 사람들의 수가 거짓말인 걸로 드러났다라는 그런 자료를 인용하신 적이 있어요. 그러자 그 교회에 있던 한 가정이 떠나버렸습니다. 이유는 자기가 지지하는 정치적인 그러한 진영을 안 좋게 부정적으로 얘기했다라는 거였습니다. 저는 정말 그 가정이 단순히 그 이유만으로 떠났는가를 확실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정말 어떠한 성경적인 중요 교리도 아닌 정치 이념의 차이로 인해 교회를 떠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우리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설교에서 많이 강조되었죠. 우리는 정치적인 이념이 다르다고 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찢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자면요, 그 누가 우리 가정 안에서 정치적 이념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그 절연을 하겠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정치적 이념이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의 가족을 떠나거나 절연해서는 안 됩니다. 소중한 성도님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세상에 보여주어야 할 건 정치 이념 때문에 무너지고 갈라서는 모습이 아닙니다. 교회가 보여주어야 할 건 정치적 이념을 뛰어넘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 되고 사랑하는 모습입니다. 만약 누군가 오직 정치적 이념 하나 때문에 교회를 떠나려고 한다면 그건 정치를 우상화하지는 않았는가 진지하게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나라를 우상으로 삼지 않기 위해 무엇을 또 조심해야 할까요? 우리는 교회가 특정 당을 지지하는 정치 단체가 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교회 안에서 어떠한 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대부분인 경우는 있을 수는 있겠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특정 당을 지지하는 정치 단체처럼 돼버리는 것은 매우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특정 당이 펼치는 정책들이 기독교와 좀 더 가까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교회의 본질이 특정 당을 지지하는 정치 단체처럼 바뀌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항상 예수님을 지지하는 모임으로 비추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조금 더 지지하는 게 아니라요, 예수님을 압도적으로 훨씬 더 지지하는 모임으로 보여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교회가 왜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지 몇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요, 교회가 특정 당을 지지하는 정치 단체가 되어버린다면요, 교회에 파당이 생기거나 성도님들이 떠나기가 너무나 쉬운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성도님들, 저는 가끔씩 정치적인 선동글을 카톡으로 받습니다. 장황한 이렇게 긴 글을 받을 때가 있어요. 제가 그 받은 내용은요, 진짜일 수도 있고요, 또 아닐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런 글들의 공통점은요, 어떻습니까? 매우 자극적이고 또한 공격적입니다. 심하면 자신과 다른 정치적인 입장은 악마화시키려는 경향이 있어요. 만약 이렇게 그 안에 진리가 있더라도 사랑 안에서 쓰여지지 않은 글이 우리 교회 단톡에 공유된다면요, 저는 그런 글을 보내시는 분에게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릴 겁니다. 우리 교회 그런 분들은 없었어요. 근데 앞으로 그런 분들이 생기신다면요. 왜냐하면 사랑 안에서 쓰여지지 않은 글들은요, 분별보다는 분노를, 화합보다는 파당을 일으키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가 정치단체가 되어버린다면요, 사람들이 그 교회를 생각할 때 이 특정 당을 위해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처럼 여기기가 쉬워집니다. 성도님들, 우리나라에 정치적으로 크게 두 진영이 있죠. 물론 이제 그 중도가 있긴 하지만요, 이제 대략적으로 말할 때 큰 두 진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진영에는요, 모두 열렬한 정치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은 정말 대단해요. 그런데요, 그 유튜버들이 정말 건설적이게 그리고 예의를 갖추며 말을 한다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 성도님들 다들 잘 아시다시피 현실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정치 유튜버들은요, 욕설을 하거나 조롱조로 말을 합니다. 사실 저는 정치적인 발언을 자주 하는 목사들 중에서도요, 욕설을 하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거룩한 말씀을 전해야 하는 목사들이 욕설을 섞어가며 다른 정치 이념을 가진 자들을 욕하는 겁니다. 혹은 자기와 반대되는 정치 진영에 있는 정치인을 죽어야 된다라는 거를 썸네일로 만드는 사람도 보았어요. 자, 이분들은요, 유명하지 않은 분들이 아니라요, 정말 유명하고 조회수가 높은 그러한 인기 있는 목사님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한 사람들이 아무리 많다고 해서요, 그리스도인은 아무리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욕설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심지어 내가 100% 옳고 상대방이 100% 틀리더라도요, 우리는 욕설을 해서는 안 됩니다. 유다서 1장 9절, 우리 천사장 미가엘 얘긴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천사장 미가엘도 모세의 몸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며 논쟁할 때 감히 그에게 욕설로 비방하지 않고 다만 이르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 원하노라 하였느니라. 자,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laughs> 다투었을 때 누가 옳았겠습니까? 미가엘이었겠죠. 그렇지만 미가엘만큼 옳았어도 그는 함부로 욕하지 않았어요. 또 베드로전서 3장 9절은요. 악을 악으로 혹은 욕설을 욕설로 갚지 말고 오히려 그와 반대로 축복하라. 이를 위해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줄 아나니 이것은 너희가 복을 상속받게 하려 함이라. 성도님들, 만약에 교회가 특정 당을 지지하는 정치 단체가 되어버린다면요, 사람들은 우리를 볼 때 예수님을 보기가 혹은 기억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정치 단체 같은 교회를 볼 때 그 교회를 각 진영의 자극적인 언행을 일삼는 사람들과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기 쉽겠습니다. 100%는 그러지 않겠지만 그러기가 너무 쉬운 상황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오해를 받지 않도록 지혜롭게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특정 당이 아니라 특정 당에 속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께 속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 노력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본질이 특정 당을 지지하는 단체처럼 되어버린다면요, 우리는 가장 중요한 사랑의 실천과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치게 되어버립니다. 소중한 성도님들, 우리나라에 중도도 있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크게 두 진영이 있다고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요, 박 목사가요, 만약 특정 당을 지지하는 목사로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교회가 만약 특정 당을 지지하는 교회로 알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거의 반이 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놓칠 수가 있는 겁니다. 혹은 아주 큰 방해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누군가는 이 말을 과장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사나 교회의 정치색이 강해질수록요, 다른 진영 사람들이 거부감을 강하게 가지게 될 건요, 확실합니다. 모든 교회에는요, 서로 다른 정치 이념을 가진 사람들이 모일 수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다름을 예수님 중심으로 대화할 수 있는, 건강하게 대화할 수 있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다름이 있더라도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 다른 진영의 사람들이 있더라도 그 사람들이 거부감을 가지는 모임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름보다 한쪽의 정치적 이념이 더 높아지고 중요하게 여겨지면 교회는 특정 정치 집단처럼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교회는 특정 당을 지지하는 것으로 알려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닮는 교회로 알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가 정치와 관련하여 기억해야 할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요, 궁극적으로 이 땅의 시민이기도 하지만요, 하늘의 시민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우리의 생활 방식은 하늘에 있으며 부터 오실 구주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기 때문이니. 우리의 생활 방식은, 우리의 영원한 생활 방식은 이 땅의 특정 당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따라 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기준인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어느 특정 당을 지지한다기보다는 각 당에서 펼치려는 정책들이 말씀과 조화를 이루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들의 정책과 그들의 언행이 정말 말씀과 조화를 이루는지를요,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죠. 교회는 충분히 서로 다른 정치적 이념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 이념 위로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 삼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시민답게 이 땅에서 서로 다른 부분이 있을 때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맞추고 이해하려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판단을 내리기 전 우리 스스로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대방을 판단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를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그런 걸 볼 때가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어떤 집회들이, 대형 집회들이 있을 때 대형 기독교 교단들이 주도하거나 많이 참여했습니다. 물론 저는 거기에 참여한 대부분의 분들이 순수한 동기와 좋은 목적으로 참여하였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존중합니다. 그렇게까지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하면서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점은요, 우리나라 기독교 교단에서 가장 큰 교단의 총회장이 불륜을 일으켰습니다. 모텔에 간 게 찍혔어요.
그 교단은 그를 사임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교단에 속해 있고요. 작년에 큰 집회를 주도했던 한 유명 목사가 있었는데요. 이전에 그는 박사 논문을 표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사는요, 서울에 있는 한 기독교 대학교의 이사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외에도 한국 기독교 곳곳에는 세상이 우려할 정도로 세상도 짓지 않을 만한 그러한 죄들을 지으면서 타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자신들의 문제도 해결하지 않고 목소리를 높이는 기독교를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요? 만약 기독교가 정말 세상에 잘못된 정책들을 바로잡고 싶다면요, 기독교 내에서부터 먼저 정화 과정을 거치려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 게 바른 성경적인 순서입니다. 성경적인 순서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마태복음 7장 1절, 판단하지 말라. 이로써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너희가 판단을 받을 것이요, 네가 무슨 척도로 재든지 그것대로 너희가 다시 측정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너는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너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혹은 네가 네 형제에게 이르기를 내가 네 눈에서 티를 빼내어 주리라 하려느냐? 보라, 들보가 너 자신의 눈에 있지 아니하냐. 성도님들, 우리는 바르게 분별해야 하지만 섣부르게 판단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바른 판단과 분별에는 바른 순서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더 큰 잘못이 없는지 점검하고 그 부분을 회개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요, 교회는 뭐가 되는 거죠? 위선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먼저 우리의 상태를 해결한 후에요, 다른 사람의 문제를 분별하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5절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 위선자여, 먼저 너 자신의 눈에서 들보를 빼내라. 그 뒤에야 네가 밝히 보고 네 형제의 눈에서 띠를 빼내리라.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요, 첫 번째만 가지고요, 판단하지 말아야지, 그래, 그러면서 우리가 아무런 판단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하시려는 말씀이 무엇이었죠? 먼저 너 자신의 들보를 빼내라. 그 뒤에야 내가 밝히 보고 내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내리라. 우리가 더 효과적으로 또 양심적으로 누군가를 도와주기 위해선 먼저 우리의 잘못부터 제대로 다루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성경은 또한 이렇게도 말합니다. 잠언 14장 34절, 의인은 한 민족을 높이거니와 죄는 어느 백성에게나 치욕거리가 되느니라.
역대기하 7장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이 자기들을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구하고 자기들의 악한 길들에서 떠나면 그때 내가 하늘에서부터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소중한 형제자매님들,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정말 우리나라 정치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면요, 우리나라의 기독교는요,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로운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리나라의 기독교의 말이 위선이 되지 않고 진정성 있게 됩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악한 길들을 떠나야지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며 우리나라를 고치시는 능력을 발휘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또한 우리 개인적으로 적용할 때요, 우리가 회개할 부분을 또 찾고 회개하고 또 회복할 부분을 회복해야겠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우리 모두 우리에게 소중한 나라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길 원합니다. 이렇게 좋은 나라가 정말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본에 충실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요, 정치인들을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하고요, 또 그분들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정치인분들의 그 허물이 크더라도 욕설이 아닌 온유함으로 그들에 대해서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개인적으로 특정 당을 반대하거나 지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집회에 참여하거나 당연히 투표권도 행사할 수 있죠. 하지만 이 나라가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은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가 정치단체 같은 모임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님을 개인적인 구원자로 믿은 자들의 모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교회가 특정 당에 속해 있는 것처럼 활동하거나 여겨진다면요, 너무나 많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부작용들이 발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이름이 가려지거나 오해받을 수가 있고요. 안으로는 교회를 분열시키기 쉽고 밖으로는 교회가 사랑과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 모두 이 땅의 특정 당에 속한 게 아닌 하늘에 속한 시민으로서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다른 진영을 판단해야 할 때는요, 먼저 회개하고 의로운 삶을 회복한 후에 분별해도 늦지 않을 겁니다. 우리 모두 앞으로 정치 이념보다 더 중요한 건 교회의 하나됨을 지키고 하나님과 이웃들과 형제 자매님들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